네, 반갑습니다. 주미다 종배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여다볼 종목은 포메탈입니다. 포메탈, 어, 소형주죠. 요거 저희가 영상으로도 언급드린 적이 있는데 언급 이후에 점상 가고 흔들었다가 육천이백 원까지 강한 상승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육천이백 원 찍, 로봇 재료로 육천이백 원 찍고 나서 조정받고 나서 사천칠백오십 원 어, 여러 일 동안 지지 확인한 다음에 오늘 금요일장 장이 안 좋았음에도 캔들을 살려줬습니다. 소형주 같은 경우는 뭐 로봇이 붙든 방산이 붙든 반도체가 붙든 자동차가 붙든 테마 성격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가지고 놀기 좋은 종목이 소형주죠. 그래서 테마를 붙이고 뉴스를 붙여서 상승을 시키기 때문에 상승 패턴만 조금 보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점상, 점상 한번 보내고 갭 띄워서 거래량 주고 놓고 여기서 한번 한 번 더 거래량 실으면서 상승이 나왔는데 아직 세력들의 차익 실현이 다 끝나지 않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사천칠백오십 원대에 위에서 저점을 형성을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전고점 넘어서는 모습 보여주면서 거래량 터트릴 준비를 하고 있다고 판단이 되는 종목이 포메탈이고요. 이번 포메탈 같은 경우는 부품 제조기업이기 때문에 뭐 로봇이 붙을 수도 있고요. 자동차, 전기차가 붙을 수도 있, 전기차는 제외하고 자동차가 붙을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뭐 방산, 지금 이란 이슈가 조금 미국하고 이란의 이슈가 붙고 있지 않습니까? 시장에서 조금 조정, 이란이, 미국이 이란을 공격한다고 하면은 요걸 빌미로 시장 조정이 나오고 방산주들 수급 몰리면서 포메탈이 갖고 있는 이제 방산 재료로 또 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타점 굉장히 좋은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포메탈 단기 눌림 타점 꼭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저희 주미다에서는 이렇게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이 놓칠 수 있는 종목들 녹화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고정 댓글 보시면 텔레그램방 주소가 있습니다. 입장하시면은 관련 종목들 뉴스라든지 당일 무료 추천주 저희가 구독자분들과 함께하고 있으니까 입장하셔서 함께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상 주미다 종배였습니다. 감사합니다.